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트 오 전치사 collocation 강의의 첫 번째 시간으로 명사 뒤에 전치사 to가 오는 조합 열 가지를 살펴볼 텐데요. 여기서 collocation이란 특정한 의미를 나타낼 때 같이 자주 쓰이는 여러 단어들의 조합을 얘기하는데요. 예를 들어 무엇에 대한 대답이라는 특정한 의미를 나타낼 때에는 명사 answer와 전치사 to만이 조합이 될 수 있고요. 무엇을 위한 대답 이런 식으로 해석만으로 생각하셔서 answer for라고 하시면 오답이 됩니다. 그 이유는 collocation이란 여러 사람들이 오랜 세월 동안 그냥 같이 쓰다 보니까 그대로 굳어져서 딱 떨어지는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굳어진 관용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nswer to만이 조합이 되는구나 하고 따로 암기가 필요한데요. 이렇게 명사 answer와 전치사 to가 한 세트인 거를 아는 상태에서 파트 오, 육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to 자리를 가려놓고 명사 answer 뒤에 조합될 수 있는 전치사는 하고 전치사 문제로 물어보거나 반대로 answer 자리를 가려놓고 전치사 to와 앞에 조합될 수 있는 명사 어휘는 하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모두 여러분이 퍼즐 맞추기처럼 푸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전치사가 들어간 collocation들은 명사, 형용사, 동사와 조합되는 종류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전치사 to 앞에 올 수 있는 명사, 명사 to 빈출 표현 열 가지를 살펴볼게요. 오늘의 첫 번째 표현, access to. 명사 access는 하나, 둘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요. an access처럼 쓸 수 없고요. 그냥 access 혹은 the access처럼 써야 돼요. access to의 첫 번째 의미, 물리적인 장소의 뭐뭐로의 접근, 출입 혹은 접근로, 출입로 하는 길. 첫 번째 의미로 you need a key card. 당신은 키 카드가 있어야 합니다. To get access to the laboratory. 연구실에 출입을 get, 얻기 위해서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구실에 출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석되겠죠. 두 번째, 접근로란 뜻으로는 Our hotel has, 우리 호텔은 있습니다. 무엇이? Exclusive access to the beach. 해변으로의 전용 접근로가. 호텔 앞에 해변이 보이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접근로가 없으면 상당히 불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호텔을 이렇게 광고하는 advertisement 지문에서 상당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니까요. Exclusive access 같이 알아두세요.
Access to의 두 번째 의미로 정보에 대한 접근권, 접촉 기회란 뜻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you need a password. 당신은 비밀번호가 있어야 합니다. To get access to the database. 데이터베이스의 접근권을 얻으려면. 이때 데이터베이스는 물리적인 장소라기보다는 정보에 가깝죠. 영화에서 해커가 이렇게 투투투투 하고 정부의 기밀 사이트에 몰래 접속을 시도하다가 화면에 빨갛게 뜨면서 access denied, 접근 거부라고 뜰 때가 있는데요. 자, 이때 access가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너는 그 정보에 대해 접근할 수 없어. 그 정보를 조회하거나 너는 사용할 수 없어 하는 의미의 access겠죠. 두 번째 예문, Students in our university. 우리 대학의 학생들은 have, 가집니다. Unlimited access, 무제한의 접근권을 어디로? To learning materials, 학습 자료에 대한 무제한의 접근권을. 자, library, 도서관 마음껏 이용하세요. 데이터베이스, 학교 데이터베이스 마음껏 접속해서 쓰세요. 이런 의미겠죠? 이때 정말 주의하셔야 될 점, 명사 access는 이렇게 뒤에 전치사 to가 온 다음에 뒤에 명사가 오지만 동사 access는 똑같이 생겼지만 뒤에 to가 오지 않고요. 바로 명사 목적어가 옵니다. 무엇에 접근하다, 출입하다 의미도 똑같고 이 동사 자체의 뜻에 뭐뭐에 이렇게 해석이 되지만 동사가 타동사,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to가 끼지 않고 바로 목적어가 오는 건데요. 예를 들어 You cannot access the laboratory. 이렇게 access 뒤에 바로 목적어인 laboratory가 오죠. 연구실에 출입할 수 없습니다. Without a key card. 카드키 없이는. 자, 아까 명사 access로 썼을 때랑 비교해 보세요. You need a key card to get access to the laboratory. 연구실에 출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치사 to가 쓰였었죠. 오늘의 두 번째 표현, addition to. 먼저 어디에 추가된 것 하고 사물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this model, 이 모델은 is the latest addition to, 가장 최근에 무엇에 추가된 것이다. 어디에? To our wide range of cars. 우리의 다양한 차들에 추가된 것 이렇게요. 두 번째로 어디에 추가된 사람, 새 일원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Lisa, 리사는 will be a welcome addition, 반가운 새 일원이 될 것이다. 어디래? To our marketing team, 우리 팀에 새로 들어와서 반가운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특히 파트 칠에서 신입 직원을 뽑고 나서 전 직원한테 보내는 메모, 회람에 자, 이러이러한 신입 직원을 뽑았어요. 우린 일손이 부족했는데 아주 welcome addition, 반가운 새 일원이 될 거니까 잘해주세요 하는 안내문에 많이 나오고요.
자, 그리고 addition to는 명사형이죠. 그러면 동사 add일 때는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add A to B, A에 B를 더하다처럼 쓰여요. 오늘의 세 번째 표현, answer to something, 무엇에 대한 대답, 답변. 예를 들어, the interviewee couldn't give, 그 면접자, 면접을 보는 사람은 주지 못했다. 무엇을? An instant answer to the question. 그 질문에 대한 즉각적인 답변을. 마찬가지로 reply, response도 대답, 답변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전치사 to와 조합돼서 무엇에 대한 답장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 I'm writing. 저는 이 편지를 씁니다. 왜? In reply to your email. 당신의 이메일에 대한 답장으로. 파트 칠에서 이메일 지문이나 편지 지문의 첫 마디에 편지를 쓰는 이유를 밝힐 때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Answer to는 이것 외에도 무엇에 대한 해결책이란 뜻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We are still trying to find. 우리는 아직 찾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The answer to the parking problem. 주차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이렇게 어떤 solution, 해결책이란 뜻이 있어요. Solution to 또한 to와 조합이 돼서 무엇에 대한 해결책. 예를 들어 an effective solution to this problem. 이 문제에 대한 효과적인 해결책처럼 쓰일 수 있어요. 네 번째, change 혹은 changes to something. 무엇에 대한 변화 혹은 변경사항. 변경사항은 여러 개가 될 수 있겠죠. 그런 경우 changes처럼 복수형으로 써야 됩니다. 예를 들어 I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습니다. Make changes to my reservation. 예약 내용의 변경사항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즉, 예약을 조금 변경하고 싶습니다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뭐 호텔에 묵기로 했다면 날짜를 조정한다든지 기간이나 인원수, 방 종류 등을 이렇게 변화하는 걸 얘기하겠죠. 예문 두 번째, I will let you know. 제가 당신에게 알려드릴게요. If there are any changes to the schedule. 일정에 변경 사항들이 있다면. 이렇게 이때에도 변경 사항들 하고 여러 개니까 S로 썼죠. 참고로 동사 change는 change A to B, A를 B로 변경하다 이런 문장 구조를 가집니다. 다섯 번째, contribution to something, 무엇에 대한 기여, 공헌. 예를 들어 Doctor Kim made a significant contribution. 김 박사님은 significant, 아주 큰 공헌을 했습니다. 어디에? To the development of the new medication. 신약 개발에. 두 번째 의미로 기부금 혹은 기부한 물건이란 뜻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미스터 Ha made a substantial contribution. 하 씨는 상당한 기부를 했습니다. 어디에? To the charity, 자선단체에 at the event, 행사에서. 참고로 동사 contribute는 contribute money to something, 어디에 money, 돈을 기여하다. 혹은 그냥 돈을 빼버리고 contribute to something, 무엇에 기여하다. 이렇게 목적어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자타 동사가 두 개 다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damage to something, 무엇에 대한 손상, 피해, 훼손. 이때 damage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거든요. 예문 보시면 The flood caused, 홍수는 초래했다. Extensive damage to the town, 광범위한 피해를 어디에? To the town, 그 마을에. 두 번째 예문, We are not responsible for, 우리는 무엇에 대해 책임이 없습니다. Any damage to the package, 소포의 손상에 대한 책임이 언제? That occurs after the delivery. 배송 후에 소포에 대한 손상은 책임 안 지겠죠, 당연히. 이렇게 파트 칠에서 damage 얘기가 나왔다면 당연히 그 손해에 대한 책임과 피해 보상액, compensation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 어떤 리조트를 빌려줄 텐데 네가 damage to facility, 그 시설에 damage를 입힌다면 deposit, 보증금에서 얼만치를 깎겠다, 이런 식으로 안내가 나올 수 있어요. 이때 동사 damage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to 뒤에 올 수 없고요. 그냥 damage 무엇 하면 무엇에 손상을 주다 하고 damage 뒤에 바로 목적어가 오니까 주의해 주세요. 일곱 번째, exposure to something, 유해 환경에 노출. 이 to 뒤에 자리에 자외선, 어떤 화학약품 이렇게 아주 유해한 환경이 올 텐데요. 예를 들어 prolonged exposure to the sun, 햇빛의 장기간 노출은 can damage the photographs, 사진들을 손상시킬 수 있다. 자, 아까 배웠던 damage, 동사형이기 때문에 뒤에 바로 목적어가 오고 전치사 to 쓰이지 않았죠. 그런데 exposure는 이렇게 to랑 조합이 안 될 때 다른 의미도 쓰여요. 어떤 언론에 의해서 알려짐, 다뤄짐, 이렇게 언론에 의한 노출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her life, 그녀의 인생은 has had, 많이 받았다, has received, 받았다. 무엇을? A lot of exposure, 많은 노출을 in the media, 언론에서. 이걸 좀 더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그녀의 인생은 언론에서 많이 알려져 있다, 많이 다뤄져 왔다 이렇게 되겠죠. 참고로 exposure의 동사형 expose A to B, A를 B에 노출시키다 같이 알아두세요. 여덟 번째, respond to something. 아까 answer to 할 때 배웠었죠? 무엇에 대한 대답, 응답, 답장. 또 하나 뜻이 더 있는데요. 무엇에 대한 반응이란 뜻이 있어요. 예를 들어 We've received 혹은 we've had, 우리는 받았다. 무엇을? A positive response, 긍정적인 반응을. 뭐에 대한 반응? To a new product, 신제품에 대한. From customers, 고객들로부터 반응이 좋았다 이런 의미죠. 동의어 reaction, reaction이 좋다 할 때 반응이 좋다 이거죠. Feedback, 마찬가지로 피드백이라고 하죠. 자, response to의 동사형은 동사 respond to, 자동사이기 때문에요. 전치사 to랑 같이 쓰입니다. 이거는 아까 answer가 그냥 뒤에 목적어가 오는 타동사였던 거랑 비교가 되죠. Answer my question. 내 질문에 대답해. Respond to my question. 내 질문에 대답해. 의미는 같지만 문장 구조가 answer는 to가 없이 바로 목적어, respond는 to가 있어야 된다는 점 비교해서 알아두세요. 아홉 번째, key to something. 무엇의 열쇠, 무엇으로 가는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겠죠. 예를 들어 a key to the front door 하면 정문의 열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물리적인 열쇠 말고도 비유적인 의미로 무엇의 비결이란 뜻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the speaker said that, 그 발표자는 뭐뭐라고 말했다. The key to happiness, 행복의 비결은 is learning, 배움이라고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무엇의 비결이라는 동의어 the secret of something, 무엇의 비결, 비밀, 비법 같이 알아두세요. 오늘의 마지막 표현 visit to something, 무엇으로의 방문. 예를 들어 the vice president paid a visit. 부사장님은 방문을 pay, 어, 지불했다? 아니죠. Pay a visit는 방문했다라는 것의 약간 격식적인 표현이에요. 자, 방문했다. 어디를? To our London office. 우리의 사무실에 대한 방문을 했다. 이런 것이죠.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자, 그런데 동사 visit는 타동사예요. 그래서 pay a visit라고 하지 않고 그냥 이 자리에 visited가 들어왔다면 visited our London office처럼 to가 쓰이지 않고 그냥 바로 목적어가 와야겠고요. Invitation to something, 무엇으로의 초대장. 둘 다 to가 무엇으로의 이렇게 해석됐다는 점 비교해서 외워주세요. 예를 들어 an invitation to the party, 파티로의 초대장. 자, 여기까지 명사와 전치사 to가 조합된 collocation 빈출 표현 열 가지 살펴봤고요. 오늘 강의 내용이나 토익 관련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창에 질문해 주세요. 다음 시간엔 명사와 전치사 for가 쓰인 collocation 표현 열 가지 살펴볼게요. 오늘 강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